로켓은 아우칸타라 발사센터에서 발생 중단 후 불이 붙었습니다. 지난 12일 마라니옹이 아우칸타라 발사센터에서 훈련용 로켓에 불이 붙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다행히 아무도 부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화재는 로켓 발사가 중단된후 지난 월요일이 시작된 아기야 작전 4일째에 발생했으며 당국에 의해 소규모 화재로 분류되어 즉시 탕기되었습니다. 항공관제팀에 따르면 발사는 아우칸타라 기지 운영장비 훈련과 위성발사 작업과 관련된 지상위 장비 테스트를 목표로 하는 작전의 일부입니다. 아우칸타라 기지는 물류 지원과 지역 인프라를 제공하고 브라질의 미래 우주 센터 영역에서 수행할 작업에 대한 보안을 보장하기 위해 1983년에 개장했습니다. 항공 관제자는 중급 훈련 로켓은 11일 아우칸타라 발사센터에서 발사 과정에 중단됐다. 모든 안전 절차가 진행됐으며 관련 전문가들에게는 위험이 없었다. 발사가 멈춘 후 작은 화재가 발생해 소방대가 즉시 통지했다. 발생 원인을 조사하기 위해 위원회가 구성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형급 훈련 로켓의 발사는 11월 9일부터 시작된 아기아 작전의 일부이며 아우칸타라 발사 센터의 운영 장비를 훈련하고 아우칸타라의 발사 작업과 관련된 지상 장비를 테스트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2003년 8월 22일, 써루이스에서 89km 떨어진 아우칸타라 발사 센터에서 21명이 사망한 사고로. 브라질의 우주 정보 꿈이 중단됐습니다. 비극이 발생한 지 14년이 지난 지금 프로장터의 방향이 바뀌었고 프로그램의 재개로 인해 34년 전 센터 설치로 삶이 바뀌었던 수백 명의 클론볼라 가족의 삶이 다시 한번 괴로워졌습니다. 올해 2월 자이로보소 나루 대통령은 아우칸타라 기지의 상업적 사용을 위한 브라질과 미국 간의 협정을 공포하는 법령에 서명했습니다. 기술 보호 계약에는 3개의 조항이 있습니다. 브라질은 아우칸타라가 국제 평화와 안보를 위협하는 대량살상무기를 발사한 것 특히 테러 행위를 지원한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 제재 대상 국가에 국제적인 지원을 허용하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